아, 주애 주민등록하러 간다. 주애 좋겠다. 저희 주민센터에 왔습니다. 주애 주민번호 발급받으려고 주민등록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이거 발급받고 이번 주 금요일이나 목요일에 코로나 검사 받은 다음에 그 근처에 있는 외교부 거기 가서 여권을 다시 신청할 거예요. 와, 한 50분 걸렸어요, 처리하는데. 네, 주민번호 나왔어, 주애야. 축하해. 주애야, 주애야, 축하해. <laughs> 아, 저희는 여기 길을 걷고 있어요. 비가 살짝 옵니다. 기분이 좋아요. 와, 저희 주민센터에서 홈플러스까지 걸어가서, 은행도 잠깐 들러서 은행 업무 보고 홈플러스에서 장을 좀 봤어요. 뭔가 쇼핑도 하고. 근데 특이한 게 홈플러스에 무민 팔더라고요.
무민.
저희 친구가 핀란드 사람의 무민 맨날 껌 사오고 그랬는데 저희가 이거 샀어요. 기념품으로 주려고. 이거 하나에 뭐 6,000원? 2,000원? 아무튼 싸. 밖에 진짜 비가 많이 옵니다. 저희 지금 이거 청소기 한번 봐보려고요. 삼성 다니는 친구 통해서 좀 많이 저렴하게 비스포크 제트 청소기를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요거랑 요거 이렇게 먼지 제거기, 그거랑 청소기, 네, 이렇게 박스채로 카타르 들고 가려고 합니다. 무게가 그렇게 무겁지 않아요. 충분히. 이거 한 7, 8kg? 한 해봤자 하면 15kg? 네, 충분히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저희가 가져갈 수 있는 건 70kg. 와, 엄청 좋아요. 이거 물걸레도 됩니다. 부품이 엄청 많고. 와, 물걸레질은 그렇게 배터리가 많이 안 드네. 와, 다 해봤는데 엄청납니다. 엄청 좋아요. 와.